조동일문화대학 조동일강좌 산수화 다시 보고 새로 그리자. 조동일강좌 산수화 다시 보고 새로 그리자. 제이십일 강 대산소사 대산소사 청향만야 고목신생 고취부동 추색득의 추신풍성. 산수화 제십구 강에서 이십일 강까지 강의 순서입니다.
옛사람의 산수화를 다시 보고 새로 그리면 정신이 맑아지고 생각이 깊어집니다. 내 나름대로 그린 못난이 산수화 삼백 점, 산산수수라는 책에 내놓은 것들을 화면에 올리고 하고 싶은 말을 합니다. 누구나 자기 산수화를 우선 마음에 그리도록 돕습니다.
백이십일 화 대산소사, 백이십이 화 청향만야, 백이십삼 화 고목신생 세 점 감상하시겠습니다.
백이십일 번 그림 대산소사입니다. 큰 산 작은 절이라고 했습니다. 절을 찾아가는 사람은 그 절이 대단하다고 여기고 산은 절을 위한 들러리라고 생각합니다. 절 이곳 저곳을 둘러보고 내력 설명을 들으면 그 속에 들어가는 것이 커다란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공중 높은 곳에 올라갔다고 치고 다시 살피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산은 엄청난 크기로 멀리까지 뻗어있고 한쪽 끝에 자리 잡아 있는 절은 너무나도 작습니다. 크고 작은 것을 분별하지 못하면서 무엇을 안다고 하면 한심하다고 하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아주기 바랍니다. 절은 아래에 보일 듯 말 듯 하고 산은 위로 무한히 뻗어 있습니다. 무한히 뻗어 있는 저쪽으로 시선을 돌리고 저것을 알아야 합니다.
백이십이 번의 이 그림은 청향만야라고 했습니다. 맑은 향기 들에 가득 차다는 것입니다. 연꽃은 더러운 진흙에 뿌리를 내리고 청순하게 자라나 넓은 잎 고운 꽃을 보여주면서 많은 가르침을 베풉니다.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만 대단하게 여기지 말고 맑은 향기를 맡아야 가르침을 받는 수준이 한 단계 더 높아집니다. 어려움과 깨끗함의 관계나 알고 말면, 그 정도로 알고 말면 어렸었습니다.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과의 관계까지 알아야 연꽃 가까이 간 보람이 있습니다. 연꽃 구경을 하고 받아야 될 교훈을 받은 것입니다. 백이십삼 번 이 그림은 고목신생이라 했습니다. 오랜 나무 다시 살다. 오랜 나무가 새로운 생명을 얻는다는 말입니다. 매화나무는 백년이나 백살이나 되고 둥치가 갈라지고 꺾여서도 봄이면 되살아납니다. 깨끗하고 아리따운 꽃을 온몸에 두르고 봄바람에 춤을 춥니다. 없는 듯이 스며든 향기도 널리 나누어지면서 눈으로 보는 아름다움에 머무르지 않도록 은근히 일깨워집니다. 매화꽃을 있는 대로 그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함께 춤추게 하기는 어렵고 향기를 맡게 하려면 매화처럼 늙은 지혜를 갖추어야 합니다. 그 이르기 매우 어려운 경지입니다.
이어서 백이십사 화 고취부동, 백이십오 화 추색득의, 백이십육 화 추신풍성 세 점 감상하시겠습니다.
백이십사 번 이 그림은 고취부동이라 했습니다. 옛적 취향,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있다 하는 것입니다. 늙은 매화는 연륜이 덕지덕지 붙은 둥지가 괴이하게 삐뚤어지고 보기 흉하게 되었을수록 그럴수록 더욱 맑고 고운 꽃을 피웁니다. 격도 높은 창조를 바람직하게 하려면 얼마나 많은 세월이 필요하고 어떤 진통을 겪어야 하는지 숨기지 않고 털어놓습니다.
꽃만 좋아하고 둥치는 외면한 사람은 볼 것을 보지 못하고 알 것을 알지 못하니 가련하다고 하겠습니다. 이 나무에 핀 꽃을 보고 어떤 고난을 겪으면서 어떤 어려움 속에서 얼마나 많은 세월을 보내서 이런 꽃을 피웠는가 알아봐야 할 것입니다. 백이십오 번 이 그림은 추색득이라 했습니다. 가을빛이 뜻을, 뜻을 얻다는 것입니다. 풍경화에 가까워졌으나 경치만 그리지 않고 흥취도 나타내고 이치도 불러일으켜 이것은 풍경화 아니고 산수화입니다. 담 위로 솟은 나무, 더 위에 있는 나무에 단풍이 곱게 들었습니다. 이것은 경치입니다. 두 나무의 단풍이 감격을 주었는데 아래 풀도 동참하고 키를 돋웁니다. 이것은 흥취입니다. 경치만 보지 말고 흥취를 느껴야 합니다. 만물은 서로 호응하면서 변화하는 것을 담을 쳐도 막지 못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것을 알아차리면 이치에 근접합니다. 경치를 보고 흥취를 느끼고 이치를 깨닫도록 합니다. 백이십육 번 이 그림은 추신풍성입니다. 가을 소식이 풍성하다는 것입니다. 가을 소식은 무엇으로 나타난가요? 꽃으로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꽃은 봄의 표상입니다. 가을은 단풍의 계절을 하면 꼭 맞는 말이지만 봄꽃과 가을 단풍은 각기 놀아 각기 잘난 체해서 어울리지 않습니다. 봄꽃과 짝을 이루는 것은 가을 억새입니다. 억새에 핀 꽃도 꽃이지만 조금도 화려하지 않고 스산하기만 합니다. 억새꽃이 바람에 날리는 언덕에 올라가면서 가을 정취에 잠기면 누구나 시인이 됩니다. 가을 억새는 봄꽃보다 더 많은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더 깊은 사념에 잠기게 합니다.
강의 잘 들으셨습니까? 댓글로 출석을 표시하고 논평을 제출하시면 강좌 수료증을 보내드립니다. 산수화 제이십이 강에서 이십사 강까지 강의 순서입니다.
조동일문화대학에서 최근 준비하고 있는 강의는 세계문학 백문백답입니다. 지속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